자, 그래, 공연이 끝나네. 자, 내가, 내가 받을게 하겠어. 어, 뭐야. 어, 어떻게 미안. 치우자. 자, 이렇게 호박이란 로켓을, 자, 이렇게. 잠깐만. 나 여기 아직도 가져있다면 안 돼. 넘어지면 안 돼. 자, 이거 넣고, 아, 어떻게 쇼가 너무 끝나서 슬퍼. 자, 사과 여기 세 통도 놓고, 아, 내가 가만있겠다. 틀리 여기 놓고, 어떻게 내 틀리. 이게 뭐야? 어? 엘리베이터가 멈췄네. 자, 이렇게. 자, 됐고. 어, 그래, 높이 뛰기다. 아! 자, 풍선 여기 넣고. 어, 안 돼, 안 돼. 아, 살려줘. 자, 이렇게 이거 마시고. 자, 됐다. 아! 자, 그러면 모자랑, 아우, 수영. 자, 여기 넣고. 어, 진짜 저 녀석. 어, 그래, 나 들어가자. 어떻게. 자, 여기 사탕. 자, 여기 활. <laughs> 너무 슬퍼. 다이너마이트, 티엔티, 시한폭탄까지. <laughs> 너무 슬퍼. 어, 뭐야? 어? 시한폭탄? 잠깐만. 이거 터질 것 같은데? 오, 큰일 날 뻔했네. 어? 저긴 뭐야? 어? 우와, 여긴 도시인가 보다. 너무 아름답고 좋다. 자, 여기 가보자.